충남교육청이 학교 인터넷망인 스쿨넷을 지난 9월 개통했다고 밝혔는데 알고 보니 개통은커녕 장비 검수조차 못한 사실이 도의회 사무감사에서 드러났습니다. 185억 원을 들인 학교 인터넷망 사업이 3개월째 먹통이었던 셈입니다. 강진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남교육청이 A업체와 스쿨넷 계약을 맺은 건 지난 5월 2일. 300메가급 초고속망을 9월 1일 개통한다는 게 조건이었습니다. 하지만 감사에서 담당 공무원이 A사를 위해 평가 기준을 조작했고 업체는 미인증 제품을 제출하는 등 비리가 속속 확인됐습니다. 교육청은 그러나 스쿨넷 계약을 강행했고 9월 1일 예정대로 사업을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스쿨넷이 실제로는 3개월째 개통되지 못하고 있는 사실이 폭로됐습니다. A사가 학교로 연결되는 보안 스위치 등 장비들을 공급하지 못해 검수 자체가 불가능해졌고 그 결과 개통을 하지 못한 겁니다.
장비 검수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장비 검수는 아직 안 됐고요.
안 됐죠?
예.
그거는 개통이 안 됐다는 걸 의미합니다. 과장님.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다시 말해서 3개월 동안 도민들을 충남도 교육청이 이 전산 서비스 이 부분에 관해서 현재 속이고 있다 이 말씀이에요.
또 장비 검수까지는 아직도 시간이 필요하지만 기존 통신업체들은 계약이 끝났다며 장비 철수를 고려하는 걸로 드러났습니다. 기존 업체가 장비를 빼면 교육 현장의 인터넷은 연결이 어려워 큰 혼란이 벌어집니다.
제공하던 업체가 장비를 철거를 하면 학교 인터넷은 그 즉시 다 죽습니다. 죽고 지금 제공하는 회사가 빨리 그걸 설치해야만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난리가 납니다, 학교 측은.
또 A사의 부품을 공급한 중소업체들은 이번 사태로 부품값을 받지 못해 경영난을 겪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200억 가까운 초대형 사업이지만 예정일 3개월 지나도록 개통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특정 단일 사업에서 왜 이런 파행이 반복되고 있는지, 충남교육청은 왜 또 이를 방치하고 있는지 그 속사정이 궁금합니다. TJB 강진원입니다.